여러분 주목해주세요. 김성환 기후부 장관이 대구 부산 시민의 낙동강 먹는 물 문제 해결을 위해 현장을 직접 찾았던 사실 기억나시죠? 지난 업무 보고에서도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조하셨듯 이 약속을 실천하기 위해 대국민 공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.
천삼백만 시민들께서 낙동강 물을 먹고 계셨는데 우리도 깨끗하고 아, 안심할 수 있는 물을 먹을 수 없겠니? 이런 요구가 오랜 기간 지속돼 왔습니다. 삼십 년이 넘는 숙제였습니다. 대통령들이 어떻게든 대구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먹을, 물을 먹을 수 있도록 하자고 하는 말씀이 있으셨고,
대구 지역의 식수 상수 문제 해결 고생하는 대구 시민들 생각해서 신속하게 집행을 하면 좋겠습니다.
올해 중에 강정 여과수와 증류수의 그 파일럿 프로젝트를 통해서 대구 시민들이 충분히 신뢰 가능성이 있겠다고 하는 여부까지를 포함해서 최종적인 결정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낙동강 최상류에 있는 석포제련소 문제, 상류 지역의 폐수나 여러 가지 오염원을 원천적으로 제거하는 일들을 포함해서 모두의 숙제이기 때문에 기후부가 대구 시민의 문제하고 대구 시민들하고 함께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말씀 올립니다.